안녕하세요. 최유림스피치연기학원 원장 최유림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실제 아나운서 뉴스 원고를 가지고 발성을 연습해 보려고 하는데요. 많은 학생분들이 발성법이 잘못되어 있어서 이 목이 쉽게 피로해지고 쉽게 쉰다는 걸 제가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영상을 준비했으니까요. 꼭 한번 따라해보세요. 첫 번째, 코숨입니다. 말을 할 때 많은 학생분들이 이렇게 목으로 숨을 쉬어요. 하지만 코로 숨을 쉬어야만 소리의 호흡과 소리의 안정도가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서 정부가 발표한 가계부채 대책에 따라 소득에 따라 대출 규모가 크게 달라집니다. 자, 두 번째, 코숨뿐만 아니라 코숨 쉰 상태로 오 초를 버텨주세요. 정부가 발표한 가계부채 대책에 따라 소득에 따라 대출 규모가 크게 달라집니다. 특히 저소득층의 타격이 불가피하다는 지적이 제기됩니다. 자, 차이점을 혹시 눈치채셨을까요? 그냥 읽으면 정부가 발표한 가계부채 대책에 따라 소득에 따라 대출 규모가 크게 달라집니다. 이게 평소 제 목소리예요. 근데 저도 수업할 때는 다른 발성을 씁니다. 저도 집에서는 엄마 배고파, 뭐해, 배고파, 나 배고파 이런 톤 씁니다. 하지만 학원에 왔을 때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어떤 거 할 거냐면요, 이렇게 하면 신뢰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공명감을 쓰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최유림입니다. 이런 식으로 공명감을 억지로 쓰고 있는 중입니다. 저 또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럴 때 그냥 편하게 읽는다. 정부가 발표한 가계부채 대책에 따라 소득에 따라 대출 규모가 크게 달라집니다. 이거랑 두 번째, 코 숨 쉰다. 정부가 발표한 가계부채 대책에 따라 소득에 따라 대출 규모가 크게 달라집니다. 세 번째, 정부가 발표한 가계부채 대책에 따라 소득에 따라 대출 규모가 크게 달라집니다. 자, 여러분 눈치채셨나요? 무조건 이거 연습해주세요. 아셨죠? 안녕!